조수민 씨.
어, 부기업 듣고 취업했습니다.
아.
그러네.
진짜 그런가 보다.
음.
제가 아는 일화 중에요. 저희 팬분들이 부기업이 딱 발매나고 부기업을 듣고 있었는데 갑자기 어머님이 방문으로 들어오시던 용돈을 주셨대요.
음. 아, 듣고 있다가?
네. 그러니까 듣고 있었는데 어머님이 들어오시던 용돈을 주시고 나가셨대요.
와.
복권 샀는데 복권에 당첨이 되셨대요.
어머머.
부기업을 듣고.
진짜입니다 이거.
네, 다 실화예요.
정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계속 다 들으면 엄, 각 곳곳에서 용돈을 받을 수 있는.
아, 그렇죠.
야, 그만큼 기운이 좋다는 거네.
나 들을래.
너도 계속 들어.
용돈을?
어.
네, 용돈을 주신대요.
계속 들어. 네 노래 듣지 말고 가사 못 외워도 네 노래 듣지 마. 아버님, 은서 아버님과 일하는 사원입니다. 음.
어머나.
지금 옆에 계신데 따님 나온다고 핸드폰으로 엄청 집중해 있으시대요.
어.
엄마, 아빠가 보고 있어. 아이고야.
아버지가 보고 계세요.
아, 네. 어, 우리 아빠 또 이렇게 딸바보인 거 티내시네요. 네, 또 일하는 도중에 또 이렇게 직원분들 또 휴식 시간 또 틈내서 감사합니다, 아빠.
어.
오늘도 힘낼게요.
아, 참.
저렇게 해주면 아버지 힘 진짜 많이 나시겠다.
이렇게도.
아, 저희 아빠가 되게 딸바보 보셔가지고.
이렇게 이쁜 딸 있으면 누구나 바보 되겠죠. 어, 딸만 셋이에요?
네, 네, 딸 셋인데 너무 딸바보셔가지고 이렇게 항상 본방사수를 해주시는데.
아이고 얼마나 좋아.
그러니까.
아, 근데 원래 회사에서는 딸바보인 거 아무도 모르신대요.
모를 수가 있어요.
네, 원래 위험 있고 되게 예, 약간
아,
아,
약간 되게 무서운 분이신데 딸들 앞에서는 맨날 음 그래 딸 사랑해 이러면서 맨날 아, 되게 손 양자 길자이십니다.
오. 아이고. 아버님 존함이 어떻게 되세요? 손양길 아버님.
네.
야, 좋은 좋은 양기를 갖고 계십니다.
네.
십로드.
어?
양길.
아.
노래나 해 나가서 빨리.
아, 나, 아, 나 또 뭐라?
빨리 나가서 노래나 해요.
나 갑자기 나 갑자기 욕을 하길래.
나도 욕하길래.
어, 깜짝 놀랐네.
자,
그나마 히트곡 베인 들려드리겠습니다.
야하 베인. 왜 벌써 들어와? 음악이 아직 안 끝나는데 왜 벌써 앉았어?
아, 네. 잘 들었습니다.
아. 잘 들었습니다, 슬리피 씨래.
예. 혹시 무릎이 안 좋으세요?
아, 저요?
예.
어, 저는 다 안 좋아요. 다.
어.
수빈이 쌍둥이 사촌 오빠입니다.
오, 쌍둥이요?
쌍둥이야?
사촌 오빠가 쌍둥이에요.
어.
근데 한 오빠는 얼마 전에 장가를 가가지고 예쁜 딸을 낳으셨고 조카 낳으셨고 한 오빠는 이제 아직 혼자인데 복덩이라는 불독이랑 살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어, 둘 중에 누가 보냈는지는 모르겠지만 오빠도 얼른 장가 가서 좋은 언니 만나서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고마워.
아이고, 가족들이 이렇게 응원을 해주네.
그러니까요.
좋네요.
공팔삼구 님께서 보나 언니, 저희 아버지는 정말 정말 올드하신 분인데 어느 날 아버지 폰을 보니 보나를 잔뜩 검색하셨더라고요.
어머머머머.
알고 보니 아버지의 누나의 친구의 딸이 보나 언니. 그래서 좋대요.
어렵다.
우리 귀여운 아버지를 위해 선물 하나.
안우친.
아,
안우친 딸.
아, 아,
안우친 딸.
아버지의 누나의 친구의 딸.
음, 아버지는 그러니까 아버지 누나.
감사합니다. 안우친 <laughs> 감사합니다.
와, 진짜 어떻게 보면 모르는 사람인 거죠.
네. 어.
아버지의 누나의
어.
아버지의 누나의 친구의 딸.
친구의
친구의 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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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친은 아니고 요즘 안우친이
어.
안우친이
남이죠, 남.
딸.
대세래요.
네.
네.
남이죠, 남.
생남이죠. 예.
예, 예.
예.
네. 어, 앞으로도 열심히 활동할 테니까 지켜봐 주시고 많이 예뻐해 주세요.
네, 우주소녀 대박 나세요.